하나 둘 셋 넷 다 열고 여덟 아홉 열 개 쓸데없다 진짜.
장사 잘 되는 집은 테이블 두세 개만 놔도 손님이 그렇게 많던데.
아, 그러게 말이야.
허세 장렬이네.
아이고 아이고 화려하다. 어 잠깐만. 골뱅이 통조림 백 퍼센트 본사 공장 자체 제작?
오라, 기성 제품은 안 쓰시겠다.
어 좋았어. 그럼 더 맛있어야지. 나 입 더 까다로워질 거야. 어이 주인장 여기 주문. 어이구 뭐야?
어이.
뭐 이렇게 빨리 나와? 어디 보자. 일단 골뱅이 많은 거 합격. 이거 봐. 다른 데 같았으면 싸구려 지미폭 쓰는데 대구포가 들어있네.
오, 아이고 말 그만하고 빨리 먹읍시다.
어머. 야, 이 자식아! 골뱅이도 위아래가 있어.
오, 아이 그만. 음, 양념장이 왜 이렇게 맛있어?
이대로만 먹을 거야? 면을 먹어야지.
아, 딱! 아이 정말 촌스럽기는 비빔국수처럼 따로 먹는 거를 먹어 먹어.
일단 먹자. 아, 일단 골뱅이는 합격.
치킨 보십시오. 아주 그냥 눈으로 먹었는데 굉장히 바삭거리잖아요.
아, 아, 치킨 위아래가 있어. 성님 먼저.
어, 어우 치킨. 어 맛있게 먹어.
태성골뱅이 종각점 합격!
어, 그럼 나 개모임 때 여기로 와야겠다.
나도 껴줘, 껴줘, 껴줘.
아, 아 성님은 저리 가.
이 자식이.